아, 여기가 도깨비도로 그 체험 차량.
어, 도깨비도로 체험장. 자, 여러분, 지금 저는 이제 여기 제주도 도깨비도로에 왔습니다. 이제 이름이 바뀌어서 어, 신비의 도로로 바뀌었어요. 제가 예전에 왔을 때는 도깨비도로라 그랬거든요. 제가 한번 가볼게요. 도로가 언덕인데 중립을 놓고 놓으면 올라간다. 그래서 도깨비도로라고 합니다. 자, 이곳인데요. 자, 제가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체험상 비상점멸등을 켜고 가는 곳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자, 내리막이죠. 자, 저는 지금 내리막을 가고 있어요. 자, 내리막을 가고 있는데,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드라이브를 놓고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냥 엑셀을 밟고 가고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가다가, 자, 여기가 내리막이에요. 그죠? 내리막. 자, 내리막 정지를 한 다음에, 자, 제가 중립을 놔볼게요. 자, 중립을 놓고 브레이크를 떼면 차가 뒤로 갑니다. 자, 보이시나요? 분명히 지금 저는 길이 내리막인데 뒤로 가고 있어요. 다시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정지 상태에서, 정지 상태에서 중립을 놓고 브레이크를 떼면, 자, 다시 올라갑니다. 신기하죠? 자, 이게 바로 도깨비 도로란 데예요. 네, 여러분들도 한 번씩 와서 체험을 해보세요. 자, 이상입니다.
아, 여기가 도깨비도로 그 체험 차량.
어, 도깨비도로 체험장. 여기가 언덕이지? 언덕 맞지? 자, 언덕이잖아. 자, 언덕인데, 자, 놓으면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지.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지. 이게 바로 도깨비 도로라는 얘기죠.